안녕하세요. 백사TV의 백사입니다. 오늘 7월 13일 SMP와 REC 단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SMP 평균가 154.93원이고요. REC 금액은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 REC 거래를 합니다. 그 평균가 55.24원이고요. 이 단가 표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물 단가 SMP 154.93원, REC 55.24원. 오늘 발전 시간은 0.9시간입니다. 비가 내린 관계로 발전 시간이 현저하게 낮았고요. 단가적인 차이는 크게 나진 않았지만 발전 시간이 적었기 때문에 수익 또한 많이 났습니다. 100kW급 19,000원에서 21,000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30kW급은 5,900원에서 6,400원 정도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FIT 같은 경우에 100kW급 14,000원에서 16,000원 정도의 수익이 예상이 되고요. 30kW급은 4,400원에서 5,000원 정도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태양광 발전이기 때문에 비가 오면 발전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비가 오더라도 태양광 발전은 진행이 됩니다. 전혀 발전을 못하는 게 아니고 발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도 0.9시간에 발전을 하게 되어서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내일 7월 14일 발전이 마무리되는 대로 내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이사TV의 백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